의료업계가 애써 훼방 놓고 있다는 거예요.
사실은 의료업계에서는 관심이 없거든요. 의사들이 자기 일도 바빠 죽겠는데
국민의 보건과 안녕을 위해서 지금 일을 해야 한다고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삼 년에 한 번씩 나서가지고 훼방만 놓을 거라면 하지 말아야 된다는 이야기고요. 지난달에는 저 엘에이 가서 브랜드 작업을 했거든요. 네, 니네들은 왜 이렇게 하면서 불법이야?
그거는 예술이 갖는 숙명이라고 생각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함경 변호사라고 하고요. 이쪽 일에 조금 관심이 있고 사건들을 좀 하다 보니까 계기가 돼서 여기에 좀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타티스트 보이라고 지금 쓰고 활동하고 있는 현직 타투이스트고요. 꽤 오랫동안 그래도 이런 합법화 문제가 이슈가 있을 때마다 보다가 흥분했다가 실망했다가 흥분했다가 실망했다가 갑자기 또 합법화 이슈가 예,
네.
네,
네.
올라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또 다른 전문가분들한테 또 뭐 여쭤볼 것도 있고 해서 인사 한번 왔습니다.
음. 네. 저는 지금 명동에서 빈센트 의원으로 타투 and 피어싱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조명식 원장입니다. 지난 이십 년 동안 타투와 연관이 돼서 그동안 해왔고요. 아니, 유명하신 분들을 뵙게 돼서 저로서는 영광이고요. 여기 또 불러주셔서 또 너무 감사합니다.
타투가 예술의 영역이냐라고 물었을 때 제일 할 말 많은 거는 어, 저처럼 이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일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 타투는 예술행위고 그림을 그리는 행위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림을 그리고 표현하는 행위가 예술이라고 한다면 어, 타투는 당연히 예술행위에 들어가야 하는데 왜 이게 한국에서 불법이 됐느냐라는 인식을 따져봤을 때 어, 저한테 오는 손님은 저를 예술가로 대우해 주시고요. 제 주변의 모든 사람은 예술이라고 생각하고 계시지만 그 씬을 벗어나고 하다못해 제가 작업해준 연예인이 타투를 어, 노출한 사진 한 장만 올라와도 그 밑에 댓글을 보면은 어, 아직도 인식이 이 정도밖에 안 되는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음.
일반인들이, 아, 일반인들
상황이에요. 예, 그래서
저는 그거는 예술이 갖는 숙명이라고 생각해요. 변기 하나를 딱 이렇게 해놓고 이게 예술입니다라고 하는 예술가도 있잖아요.
예.
근데 그 당시에는 돌판매를 받을 수 있지만 그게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가 그 작품에 대해서 굉장히 높은 가치를 부여하고 또 높은 가치를 많은 사람이 부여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인식이 없는 사람들도 덩달아 어 저게 예술인지는 모르지만 비싼 거라는 것 정도만 알고 있는 상태. 그거는 어쩌, 어떻게 보면 예술이 갖는 숙명이지 않을까.
저는 몸에 타투를 받지는 않았거든요.
네.
몸에는 받은 적이 없어요. 얼굴에 많이 받은 적이 있지만. <laughs> 근데 그 제가 궁금한 건 이제 도윤 씨 같은 타투이스트들이 예술가라는 거에 대해서는 지금 충분히 저는 공감은 가요. 자신을 표현하는 하나의 방식일 거라는 생각은 드는데 그걸 받는 사람은 어떤 입장이에요? 그러니까 그 예술을 내 몸에 남기고 싶다? 뭐 이런 걸지 아니면 좀 치장한다?
네.
이런 거에 가까운 욕망이라고 했나?
네.
그런 건지 어때요?
그러니까 저한테 오시는 손님은 지금은 딱 두 가지입니다.
음.
예쁘기 위해서 혹은 예술 작품으로서 저를 어, 작가님이라고 부르시는 분들도 있고요.
음. 음. 음.
아티스트님이라고 부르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음.
그분들이 결국은 저한테 요구하는, 저희에게 요구하는 거는 예술이고요.
제가 이제 저도 한 이십 년 해서 저를 찾는 분 스펙트럼은 되게 다양한데 그분들의 다양한 얼굴만큼이나 다양한 이유를 갖고 와요.
네.
음.
잊기 쉬운 기억들을 자기 몸에 새기는 것들.
아, 김제.
네, 굳이 예술이 아니더라도 문신은 기억을 하기 위해서, 그리고 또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도 했어요. 무릎 같은데 관절염이 있으면 거기다가 점을 몇 개 찍어서 어, 그걸 치유하려고 했던 게 있거든요. 그리고 그 역사는 오천 년이 넘는 역사예요. 예술 이외에도 엄청나게 광범위한 그 뜻을 함유하고 있고 또 기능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해서 꼭 예술이기 때문에 이거는 불법에서 풀어줘야 돼, 적법한 것이라는 얘기를 넘어서 저는 그런 수많은 사회적 기능을 갖고 있는 문신을 이렇게 법적으로 막을 필요가 있냐.
변호사나 뭐 판사나 검사의 입장에서 볼 때 일단 우리나라에서 이거를 하면 안 되는 행위로 법에는 되어 있잖아요. 그럼에도 굳이 한단 말이죠. 지금 실제로 하고 있어요.
네.
네.
하고 있는데 그러면 하는 사람의 동기가 불법이긴 하지만 쉽게 돈을 벌 수 있어서 어떤 경제적인 유인이 크다면 그거는 뭐 판사, 검사가 받아들이기에 확 와닿는 그런 건 아닌 거죠.
그쵸.
근데 그 예술이고 이게 나의 자아실현의 동기고 이런 것들이라면은 단순히 뭐 경제적 이익만을 위해서 불법을 감수하고 이거랑은 좀 다른 차원의 얘기잖아요.
네.
근데 물론 그거는 스펙트럼이 되게 다양하겠죠. 뭐 어디까지는 불법적인 경제적 이익이고 어디까지 예술이라는 거는 사실 뭐 그건 경계지을 수 없는 문제일 것 같긴 한데 자기 표현에 대한 욕구가 되게 강한 세대라 개인의 자유의 측면에서는 왜 내가 하는 거를 나라에서 못하게 하는 것 관점이 되게 강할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지금 같은 장르를 선택하게 된 계기가 된 것도 거친 분들이 하던 타투를 제가 어, 공급해드릴 자신이 없었어요.
음.
저는 제 성향상 거친 사람들과 엮여서 살 수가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저는 제 장르를 계속 파야 됐어요.
음. 응.
소비자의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사실 조직폭력배였던 게 사실이고, 그래서 이분들이 안 좋아하는 혹은 지금 있지 않은 새로운 장르를 파게 되면
음.
응.
이분들이 오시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응. 응.
음.
그거는 제가 일하는 동안 불안해하는 저희 어머니와 아내를 위해서였고요.
음.
음. 우리가 조폭들의 문신을 어디서 보죠?
네.
네, 영화나 드라마 같은 데서.
보통 아니 아홉 시 뉴스에 보잖아요.
아, <laughs> 경찰서에서 막 이렇게 잡혀가지고요.
아홉 시 뉴스에 조폭들이 이렇게 끌려서 등을 다 까고 조폭이 나쁜 짓을 해가지고 거기 끌려온
네.
네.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이미지를 갖고 있냐면 조폭은 나쁜데 나쁜 사람의 몸에는 문신이 돼 있고, 그거는 거꾸로 얘기하면 저런 문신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나쁜 사람이야. 우리가 덧입혀진 이미지에 갇혀서 그것을 볼 필요는 없을 것 같다.
그런 이미지 때문에.
어, 타투를 배우러 온 어린 친구들한테 그 친구들은 너무 의아해요.
음. 음.
이게 왜 불법이 됐어요?
음.
음.
아, 이거를 사람들이 조직폭력배 문화라고 생각해서 그랬어요.
음.
음.
그렇게 얘기하면 왜요?
음.
그러면 방금 원장님 말씀해주신 전 국민이 그걸 보고 있었기 때문에 사회적 합의가 가능했던 부분 같아요.
음.
어, 그런데 조직폭력배뿐만이 아니라 우리도 그분들한테 작업을 해드려야 우리도 돈을 벌 수 있었기 때문에 수요와 공급이 똑같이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는 방향으로 가고 있었고, 그로 인해서 사회적으로 말도 안 되는 이상한 판례를 만들었는데
음. 음.
음.
사람들이 인정하는 거죠.
음.
사회적 합의가 이끌어지는 거죠.
음.
우리 선배님들을 탓할 수도 있죠.
음.
그런데 그렇게 하면은 사실 아무것도 안 되기 때문에 지금은 저희는 항상 우리라고 얘기해요. 우리가 그런 문화를 소비시켰고 공급했고 그래서 이렇게 됐으니까 지금부터 우리는 그거와는 조금 더 다른 거를 해야 해 라고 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 손님들은 지금은 아예 앞서 말씀드린 그런 인식을 가지지 않은 채로 타투를 보기 시작하시죠.
음. 음. 음.
인스타그램에서 제가 하고 있는 이런 작업을 보고 타투라는 걸 처음 경험해본 사람들이 제 손님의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그 정도 됩니다.
음.
음.
구십이 년에 판례는 사실 반영구 화장 때문에 생긴 거거든요.
네, 맞아요.
음, 이게 무슨 조폭 문신을 해줘서 걸린 것이 아니라
음.
네네.
반영구 화장을 하고 난 부작용 때문에 그것보다 더 강하게 한다라고 하는 인식이 있는 문신은 하물며 더 단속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음.
더 센 이미지가 있으니까.
그럼요. 그러니까 아니 반영구 이렇게 눈썹 조금 해주는데도 불법인데 아니 등판에다가 그냥
음.
그냥 허용할 수가 없는.
자, 어, 잔뜩 해놓으니까 이게 말이 이게 법률적으로 따져도 이게 균형이 안 맞잖아요. 형평에도 안 맞고.
몇 개 한 번에 이렇게 잡아가지고 딱 소- 일괄 송치.
네. 누가 제 저를 신고를 한 거예요. 뭐야? 이 오빠.
정기적으로 상담을 한다요, 경찰들한테.
자살을 한 친구도 있어요.
아, 진짜요?
네, 맞아요.
네, 타투.
지지난달에도 수원에서 자살했어요. 인간이 인간에게 할 수 있는 건 아니다.
지난달에는 저 엘에이 가서 브래드 피트 작업을 해주고 왔어요. 니네들은 왜 이렇게 하면서 불법이야?